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취임 후 도내 11개 시군을 차례로 순방하며 지역 곳곳의 목소리를 들어왔는데요. 단양군 방문을 마지막으로 충북 전역의 순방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단양군에서 김 지사는 체류형 관광과 도립의료원 문제 등 지역 현안 문제와 공약 비전을 설명했습니다. 최상민 기자입니다.
단양을 방문한 김영환 충북도지사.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단양관광공사가 충북을 이끌어가고 있다며 한껏 치켜세웠습니다.
단양은 지금 현재 충청북도 관광 1번지고 또 지금 제가 추진하고 있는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중심군이고, 또 이렇게 여기 관광공사를 먼저 만들어서 관광이 상당히 우리 충청북도 관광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또 중부 내륙지방의 소외를 방지하고자 국토균형 발전을 위한 법을 상정했습니다.
중부 내륙 연계 지원법을 지금 상정합니다. 국토균형 발전에 입각해서 오히려 좀 선도적으로 길을 뚫어주는 거, 또 인프라를 갖출 수 있도록 SOC를 지원하는 그런 법이니까.
특히 시멘트 산업과 환경 문제를 동시에 해결 발전시키고자 6,700억 원을 투입해 CCUS 사업에 나섭니다.
시멘트에서 나오는 탄소 중립을 위해서 그 탄소를 가지고 메탄올로 바꾸고 그걸 또 수소로 바꿔나가는 수소경제의 그런.
도립의료원 지정에 대해서는 충주의료원 명지대학병원과 논의 중에 있으며 의료 사각지대를 없애고 응급진료체계 마련을 우선 강조했습니다.
명지대학병원의 응급의학과 의사들이 여러 명이 있어요. 여기 급할 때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내년에는 틀림없이. 1차적으로는 지금 응급의료를 복집하는 것이 좀 급하고, 지금 도립이냐 군립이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의료 서비스의 사각지대 없애고 또 질 좋은 의료 공급하는 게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이후 군민들과 만난 자리에서 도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고 군민들의 건의와 질문을 듣고 답했습니다. 충북 제1의 관광지이자 3도의 접경지에 있는 단양을 끝으로 충북 순방을 마무리한 김영환 도지사. 단양을 위해 제시한 김 지사의 청사진이 4년의 임기 동안 얼마나 주목할 만한 성과로 나타날지 3만 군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최상민입니다.